방제 바꾸자고? B랭크는 달리기 없이도 이길 수 있을까? 와, 저 와르르 겁나 많은 거 봐. 얘들 잡기도 합니다, 이제 막. 이거 벗어서 먹을게요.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이러면 되지? 아, 이러면 되지, 이러면. <laughs> 60대 게이머 치리스. 빨스풀을 달다. 야, 가라, 인간적으로. 아, 잠깐, 잠깐, 잠깐! 야! 야! 야, 이거 큰일 났다! 아, 이거 진짜 큰일 났다, 이거. 아니, 이거 시작 안 된다, 이거. 야, 시작 안 된다! <laughs> 기권할게요.
치리스님 목소리는 이거죠.
걸어가면서 배틀을 했는데 49번에서 26번 이겼네요? 절반이 넘네? 야, 보고를 어떻게 피하냐, 이거? 아, 나 보고 어떻게 피해? 어! 어, 잠깐만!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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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니, 대시가 안 되니까 판단력으로 승리해야 돼. 대시가 안 돼서.
나 본계 할 때는 배틀맵 그렇게 안 나오더니만 너무해 진짜. 앉아서 점프해야지 임마 거기. 한 칸은 앉아서 점프하는 거야. 이렇게 서서 점프하는 게 아니라. 야, 문! 이렇게. 아, 이거 이겼네요? 그 한 칸은 앉아서 점프해야 빨리 가. 몇 점일까? 진짜 궁금한데? 71점! 와, 26층 강 찢었다. 강 찢었다, 26층 세상에. 아, 망했다. 쟤 왜 죽었어? 야, 너 왜 죽었어? <laughs> 야, 앞에 하늘에 왜 죽었어, 갑자기? 아!
아니, 막힌 길이잖아, 어차피, 씨. You can finally do this? 이거 나 민폐인데. 나 민폐인데. 미안해요. 미안해요. 나 개민폐인데, 이거. <laughs> 잠깐만. 나 이거 개민폐인데. 잠깐. <laughs> 야, 이걸 어떻게 하냐. <laughs> 아니야, 근데 이거 얘의 목적이 뭐야? 이거를 뚫고 가라는 거야? 그러네. 그거였구나. 이 팽돌이는 좀 차단해야겠다. 오늘 컨텐츠 하니까 이 팽돌이는 좀 차단 좀 해야겠다. 야, 다른 날은 모르겠는데 오늘은 지금 이런 거 하고 있기 때문에 안 돼요. 야, 핑크맵 아니잖아. 근데 왜 이거 입구가 왜 두 개예요? 아, 이거 미끄럼틀도 못하고. 물로 가볼까? 뭐지? 왜 걸어? 야! 야, 너 내가 차단 박는다니까 걷는 거 봐, 저거, 씨. 야, 차단 박는다니까 걷는 거 뭐야? 미친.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 위에. 야, 위에 이거 뭐냐? 아, 폭탄이 있구나. 야, 길부터 뚫어! 길부터 뚫어, 길부터. 뭐야? 아, 위에 못 가는구나, 이거. 못 돌아가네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야, 진짜. 야, 저격, 걷는 거 봐, 저거. 저거 걷는 거 봐. 야, 진짜. 아, 진짜. 야. <laughs> 누르지 마. 누르지 마. 아니, 얘들은 왜 걸어가? 아니, 팽돌이는 그렇다 치고 저 마리오는 왜 걸어가, 저 마리오. 아니, 왜 걸어가? 컨텐츠 나만 하잖아. 오토스크롤이네? 세상에. 개망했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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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이거 오토스크롤 못 따라오잖아. 이거 못 따라오잖아, 오토스크롤이면. 이건 진짜 1등 찬스야. 아, 오토스크롤 그동안 욕만 오지게 했는데 이 컨텐츠 할 때는 오토스크롤이, 아, 꼴이다. 와, 이 컨텐츠 할 때는 오토스크롤이 선녀구나. 오토스크롤인데?
오토 스크롤 아니야? 님들 오토 스크롤인 것 같아요? 아닌 것 같아요? 나 구분이 안 가. 아, 안 죽었어!
A랭크 달성하시면 대시 안하고 어마첼도 하실건가요?
아니요, 아니에요. 절대로. 이거 할 일 없음. 와, 계단까지 나온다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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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것도 머리통 밟으면 이기잖아, 이거. 아, 저거 약간. 에이. 야, 이거를. 이거 쉘점 해가지고 딱 넘어가는 건데, 에이, 이거를? 그러니까 B랭크방에다 쉘점을 떨구네? 야, 나와! 어쭈! <laughs> 어이. 아이치! 아니, 쟤 뭐해? 야! <laughs> 진짜. 조금 렉이 있어가지고. 이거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? 야, 파워는, 아, 진짜. 아. 뭐야, 이거 돼. 야, 이씨!
나 쉘점은 솔직히 대시했어. 쉘점은 대시했어요, 쉘점은. 아니 근데 솔직히 좀 하고 싶더라고. 근데 쉘점은 내가 안 해주면은 저 사람들 계속 저것만 하고 있을까봐 이건 했어요. 유튜브에 넣어야죠. 마지막은 이렇게 했다. 그래도 님들 보셨잖아요. 나 지금까지 대시 쓴 거 저거 한 번이라고, 쉘점. 이틀 만에 D에서 A로. 어쨌거나 대시 안 쓰고 A 가는 거 가능합니다. 여러분 가능합니다. 도전하세요.